안녕하십니까. 오늘 일본 저잣거리에 노래하는 시인 쿠와타 케이스케입니다. 나카부치 츠요시와 같은 해 태어난 일본의 저잣거리에서 노래하는 싱어송라이터 중에 쿠와타 케이스케가 있습니다. 그는 그룹 사잔 올스타즈의 멤버이면서 독립해서 활동하기도 하죠. 내 생각에 온건한 또라이 같은 그는 음, 나가부치 츠요시와 비슷한 경향의 작품 세계를 갖고 있습니다. 물론 나가부치 츠요시보다는 훨씬 다양한 음악 세계이지만 저잣거리 사람들이 누구나 이해할 수 있는 가사와 쉽게 감성에 와닿는 선율을 통해 노래를 듣는 사람들의 삶에 긍정적인 작용을 불러일으키고자 합니다. 가령 그가 이천칠 년에 발표한 내일은 맑음의 가사를 보면 이 점은 분명합니다. 제목만으로도 저잣거리에서 사람들에게 살아갈 힘과 위로를 건네는 내용임을 짐작할 수 있겠죠. 그래서인지 에, 그의 노래들은 나카부치 츠요시처럼 우리나라의 중장년층에도 광범위한 지지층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내가 추려본 이 노래의 핵심적인 가사는 다음과 같습니다. 지난 시간 속에 자신을 사랑한다는 것. 그 추억은 아름답지요. 아마 직역하면 지난 시간 속에 자신을 사랑하기 위해 추억은 아름다운 거예요. 에 가까운 모양입니다. 하지만 먼 과거의 기억보다는 아직 살아보지 않은 삶이 있다는 것. 그것이 우리의 꿈을 이루게 해줄지도 모르잖아요. 누가 그 기적의 문을 열 수 있겠어요. 그러니 다시 미소를 띄워보는 게 어때요? 눈치챘나요? 그 문의 열쇠는 이미 당신 손바닥 안에 있다는 걸. 그리고 노래의 마무리 가사입니다. 우리 모두 마음의 진심을 담아 부드럽게 속삭여 봅시다. 아, 직역하면 우리 모두 마음속에서 살며시 속삭이고 있어요에 가까운 듯이라고요. 어, 그 교정 봐준 친구가 제안하고 있네요. 앞에 부분도 그 친구의 제안입니다. 내일은 날이 개겠지. 하늘 아래 저 멀리. 음, 예, 편안한, 편안한 선율이고 무난한 가사입니다. 이 노래에서 어, 쿠와타 케이스케는 이런저런 영어 문구들을 노래 속으로 가져오는데 별로 거슬리지도 않고요. 자연스럽습니다. 그것도 그의 능력일 겁니다. 대략 trouble, oh baby, no maybe, oh baby, your maybe feeling, one more time, why baby, oh tell me, one more chance, I talk to myself, oh baby, smile baby <laughs> 이런 영어들입니다.
프로페셔널리즘이라는 의미에서 쿠와타 케이스케는 일본의 국민 가수격이고요. 자타가 인정하는 뛰어난 싱어송라이터입니다. 그런데 그는 일본의 저잣거리에서 노래하는 시인인가요? 나로서는 대답하기가 어렵습니다. 그가 만든 많은 노래들 중에 한 곡의 노래가 내 마음에 와 닿았는데 그건 아마 내가 한국 사람이기 때문일 겁니다. 그 노래는 그가 이천십삼 년에 발표한 사랑의 한국, Love Korea입니다. 쿠와타 케이스케 본인의 말로는 자신은 무슨 진영 논리와는 아무 상관없는 저잣거리의 가수라고 하지만 사회 여러 재앙들에 대해 그가 발벗고 나서서 기금 확보를 위한 자선 공연에 관심을 아끼지 않는 건 잘 알려진 사실입니다. 정치적으로도 아베 전 수상을 중심으로 한 일본의 호전적인 극우 정책에 대해 그가 대놓고 비판적인 입장을 표명하는 것도 잘 알려져 있습니다. 일본에서 한인 사회의 위상은 내가 앞에서도 잠깐 언급했던 불황민에 가깝습니다. 이런 일본의 사정을 이해하면 쿠와타 케이스케가 발표한 사랑의 한국, Love Korea는 차별에 대한 투철한 입장 없이는 가능한 일이 아닙니다. 이건 내가 한국 사람인 걸 떠나서 이 세상의 모든 저잣거리에도 해당되는 일입니다. 예, 이 노래 가사 행간에서 나는 쿠와타 케이스케라는 선한 존재를 봅니다. 적어도 이 노래에 관한 한 쿠와타 케이스케는 일본의 저잣거리에서 노래하는 시인입니다. 인터넷에 이 노래의 가사를 올린 분이 있어서요. 어, 쿠와타 케이스케에게 존경의 마음을 전하며 어, 사랑의 한국, Love Korea의 가사를 인터넷에 올라있는 거의 그대로 여기에 소개합니다. 일 절의 둘째 줄 손맛은 어, 원래 가사에서는 사인인데요. 내가 손맛으로 바꿨습니다. 어, 일본 사람들이 어머니의 손맛이란 표현을 이해할 수 있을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어머니의 사인보다는 그래도 손맛이 예, 더 낫지 않나요? 반면에 이 절의 둘째 줄에 있는 네온 사인은 나로서는 요령부득입니다. 불고기 향기 나는 네온 사인? 글쎄요, 아마 어, 불고기 가게가 이렇게 뭐, 에, 네온 사인이 켜져 있고 그 네온 사인에서 불고기 향기가 난다는 그런 뜻으로는 이해할 수 있을까요? 예. 무슨 의미인지 나로서는 어, 어, 뭐, 어, 확신은 없습니다. 자, 가사입니다. 우리 집에서 찌개 안주에 술 한잔. 김치의 맛은 어머니의 손맛.
근사하잖아. 그런가? 그립잖아. 그렇군. 왠지 고향 같아. 저고리 소매, 보기 좋은 선. 아버지는 동네 야구팀 구 번. 교포 형아, 뭐라고? 뭉클하잖아. 글쎄. 누구보다도 멋진 인생, 인생이셨어. 고이 잠든 그대여. 명랑한 웃음으로 그렇게 어머니가 말씀하신 아름다운 한국. 감미롭고 서글프고 my baby. 아, 사랑스러운 우리 집. 밤기차를 타고 꿈에 나타난 꿈꾸는 성모 마리아님. 사랑을 위해 my baby. 안녕하세요. 멋지게 달빛 아래에서 술 한 잔. 불고기 향기 나는 네온사인. 근사하잖아? 그런가? 지금 몇 시? 그래, 대략. 눈물의 맛에 약해. 오늘 저녁 여러 사람이 모두 모여 씩씩하게 노래해. 언젠가 그렇게 아버지도 울고만 한국 사람. 젊었을 때는 my baby 고생하는 거라고 말씀하시며 한글도 읽을 수 있는 성모 마리아님, 당신을 위하여 my baby. 괜찮아요. 고이 잠든 가슴에. 명랑한 웃음으로 그렇게 어머니가 말씀하신 아름다운 한국. 감미롭고 서글프고 my baby. 아, 사랑스러운 우리 집. 밤기차를 타고 꿈에 나타난 성모 마리아님. 사랑을 위해 my baby. 안녕하세요. 예. 이 노래에서 어, 쿠와타 케이스케는 아버지, 어머니, 저고리, 안녕하세요, 괜찮아요 같은 표현들을 그대로 발음해 보려고 노력합니다. 내가 어, 제대로 이해했다면 그는 한국의 어머니를 성모 마리아와 비교하고 있네요. 아, 공연에서 북한 가요인 임진강 같은 노래도 부르는데요. 혹시 한반도의 통일에 대한 일본의 책임을 그도 느끼고 있나요? 예. 에, 나는 그에게서 일본의 저잣거리에서 만날 수 있는 좋은 시민 정신을 느낍니다. 예, 쿠와타 케이스케는 일본의 저잣거리에서 노래하는 시민 정신이 투철한 시인입니다. 에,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할까요? 아, 우리 다음에 만나서 어, 내가 개인적으로 어, 좋아하는 저잣거리에 노래하는 시인입니다. 나카지마 미유키로 우리 계속 그, 어, 일본 저잣거리에 노래하는 시인들을 어, 함께 보도록 합시다. 예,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늘도 수고 많으셨고요. 예, 다음에 다시 봅시다.